대충. 많이? 많이? <laughs> 맛있어? 얘가 딸기를 진짜 좋아해요.
아, 그래?
잘 골랐네. 오,
오이구.
잘 골랐는지 잘못 골랐는지.
뺏겨가지고.
잘 골랐어. 잘 골라서 잘 먹어.
유나 먹으면, 유나,
그 하얀 게 뭐예요?
크림이야, 크림.
유나.
이게 달, 단 크림이 아닌데요?
아,
별로 안 달아.
어, 달달한 크림이 아니야.
여기 있잖아. Fresa la crema인가.
아,
Fresa con crema인가. 음, 그거야.
맛있어?
고소하지. Crema가 엄청 고소하지.
아, 맛있어. 행복해, 행복해.
웃겨? 배꼽 있어?
<laughs> 어, 이요.
뭐가 이유야?
이요는 뭐야?
음, 항상 거치길래 배를 못 하겠지. 이어라고. 그러니까 이제 이어라 그러는 거야.
우리 희원이가 맨날 이렇게 쥐뜯는 습관이 있었어.
아, 맞아, 맞아.
이, 입술, 입술.
요맘때부터 그랬을 거야.
아,
하도 쥐 뜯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 너 자꾸만 뜯으면 입 없어져. <laughs> 자꾸만 뜯으면 입 없어진다고 뜯지 말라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거 습관이 없어졌다. 근데 희원이가 그걸 기억해낸 거야. <laughs> 지난번에 가니까 엄마가 나한테 내가 이거 뜯으면 입 없어진다고 그랬지? 나 다 기억했어. 음.
아, 줘? 엄마가 줘? 많이? 오, 이렇게 입 아 벌릴 때 아가씨 똑같아요. 이렇게 할 때 어떤 표정이 아 해봐.
아, 해봐.
웃을 때는 아빠랑 똑같고
그리고 보니까 우리 희원이 왜 물에 거기 깔데라 가가지고 물에 들락날락 하다가 사진 하나 찍은 거 있어요. 옆으로 이렇게 앉아서 찍은 거. 나 인견이랑 비슷하다.
많이 비슷해요.
집에 그거 있어.
아기 때 모습이. 그리고 이렇게 웃으면서.